이번에 강원 Remnant 수련회 주제가 생명운동의 시작. 너무 주제가 멋집니다. 우리 Remnant들을 우리 이제 목회자들이 지켜볼 때에 먼저 올바른 그런 복음 이해, 그러니까 복음을 올바르게 이해해야 그 시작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그 전문성입니다. 달란트죠. 우리가 이 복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 Remnant들이 전문성이 있어야 그 전문성 가지고 기능, 그 재능을 가지고 전도할 수 있는 그 미디어, 그 전도의 미디어로 나의 달란트, 나의 재능, 그 전문성을 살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수련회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강원도에 살지만 우리가 세계화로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세계화, 정말 전도, 선교를 위해서 세계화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이번 강원 Remnant 수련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이제 이런 수련회가 계획이 됐는데 정말 너무 노회장으로서 정말 기쁘고 정말 참 그 준비한 스태프들에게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이번 참여하는 모든 그 Remnant들이 때를 따라 돕는 새 은혜를 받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강원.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 렘넌트데이 실무대표를 맡고 있는 서원성 목사입니다. 먼저 우리 강원노회 산하 모든 목사님들과 Remnant 사역을 위해서 열정을 다하고 계시는 우리 모든 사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우리 강원 Remnant Day에서 GRC 강원 Remnant Conference를 2월 25일부터 27일 수목금 2박 3일 기간을 통해서 원주 임마누엘 교회에서 이번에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강원도는 알다시피 넓은 지역에 적은 교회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oneness의 장이 없어서 사실 서로 간에 얼굴을 알지 못하고 성도님들과 또 Remnant들 간의 소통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강원도를 벗어나서 전국에 수련회를 하거나 아니면 세계로 나가면 어느덧 우리 강원도가 왠지 모르게 뿌리가 없어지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GRC 우리 강원 Remnant Conference를 통해서 우리 Remnant들과 모든 목회자 사역자분들이 우리 강원이라고 하는 뿌리를 가질 수 있는 귀한 oneness의 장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번에 우리 사역자분들과 특별히 우리 목사님들께서 관심 가지고 우리 Remnant들과 많은 우리 사역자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장이 될 수 있도록 각 교회에서 도움을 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강원!